저희가
예, 고맙습니다. 도와주신다고 하시니까 정말 감사드리고요. 근데 우리 하청 노동자들 정말 절박합니다.
결과적으로 여기까지 오게 됐는데 끝까지 인내심을 지키고 건강도 챙기시고 그러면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내용들이 평화적으로 타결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겠습니다.
대우조선의 노동자가 아니라 하청업체 노동자들의 파업이고 장관님께서는 법과 원칙을 계속 강조하시면서도 현장에 가서 이제 노동자를 설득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셨습니다. 그 당시 현장 방문하셨을 때 상황이라는 게 결코 녹록치가 않았을 것 같아요.
일촉즉발의 위기의 상황이다.
예.
이 공권력 투입에 대한 사회적 여론이 비등하고 있었고요. 상황을 보면 경제적 불이익은 있고 자율적인 해결은 안 되는데 공권력 투입하라고 여론은 비등하고 그럴 경우에 인명사고는 예상이 되고 그러면 안 되겠기에.
예. 예.
근데 여기 현장은 대우조선 원청의 사용자, 그 다음에 원청의 노조, 그 다음에 같이 도크에서 일하는 하청의 노동자 회사 다 맞물려 있고 심지어는 지역 주민들까지도, 그 다음에 전국에서 거기 또 지원한다고 오는 분들, 그 다음에 정치권, 이게 다 결합이 되어 있는 아주 복잡한 우리 사회 갈등의 최전선이고, 그래서 제가 약속드린 게 불법하고는 타협은 안 된다.
그렇죠. 예. 하청업체. 예. 예. 맞습니다. 예.
자율적으로 평화적으로 해결하면 이 이중구조가 역사적으로 구조화되고 오래된 거기 때문에 노동정책만 가지고 되지 않고 하루아침에 되지 않는다. 여러분들이 풀고 평화적으로 타결하시면 정부가 모든 정책을 강구해서 지원하겠다. 그래서 만들어진 게 조선업 상생협의체입니다.
예.
그래 조만간에 2월 말이면 그 노사가 원청하고 하청의 사용자 그리고 노동자까지 이제 단계적으로 확대할 건데 합의를 해서 상생하겠다, 우리 같이 살겠다.
예.
이래 되면 저희가 지원을 패키지로 하겠다는 거거든요. 이번 기회에 노사 관행도 고치고 법 제도도 고쳐서 이런 일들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게 해야 된다는 게 개혁의 가장 필요한 이유이기도 합니다.